오늘은 앱이나 웹 같은 온라인 서비스를 개발하는 데 있어 기획자의 역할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려고 합니다. 실무적으로는 화면 개발 중심으로 기획자의 업무를 정의하고는 하는데요. 그런데 앱 개발을 가지고 개발이 가지고 있는 목표, 뭐 이 목표의 의미와 기획이라는 단어의 의미를 보면 이는 지나치게 너무 협소하게 정의한 게 아닌가라는 생각도 들기는 합니다. 화면만으로는 그 앱이나 웹이 작동되지 않기 때문이죠. 이를 개발을 위한 기획이라고 보기에는 조금 부족한 부분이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들기는 합니다. 그래서 이 콘텐츠에서는 관습적으로 쓰이는 앱의 기획자가 아니라 단어가 가지고 있는 의미를 좀 더 이론적으로 살펴볼 생각입니다. 또한 제가 어떤 기업, 뭐 사회생활을 하면서 기획자로 생활을 하면서 경험했던 것들을 좀 더 추가해서 한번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콘텐츠는 좀 뭐 가볍게 생각하시고 그냥 아 이렇구나란 정도만 뭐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시작하겠습니다. 앱과 웹의 개발은 온라인 사업 기획이 완성되고 이 사업 기획의 목표를 달성하기 위한 온라인상의 도구, 즉 애플리케이션을 개발하기 위해서 진행되는 것입니다. 간단히 온라인 사업을 진행하기 위한 서비스 상품, 뭐 제품, 이것이 앱이나 웹이라고 할 수 있는 것이죠. 그런데 이 과정에서는 한 가지 문제점이 있습니다. 온라인 사업 기획에서 정리되는 언어들과 이 개발을 위해서 설명이 필요한 언어들이 서로 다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이커머스 사업을 한다고 가정하면 쿠팡이 될 수도 지마켓이 될 수도 위메프가 될 수도 있습니다. 개발적으로는 이 쿠팡, 지마켓, 위메프는 완전히 다른 것입니다. 비록 온라인에서 제품을 팔고 사고 뭐 할 수 있다고 해도, 이런 어떤 비즈니스 모델이 유사하다고 해도 실질적으로 그것을 구현하는 앱이나 웹으로 구현하는 개발은 같을 수가 없는 것이죠. 또한 비즈니스에서 말하는 타깃 사용자와 가치, 사용자 경험 등은 개발로 만들어질 수는 없는 매우 추상적인 개념들입니다. 이러한 어떤 개발로 이루어진 기능이나 UI가 모여서 사용자 경험이나 가치를 제공해 주기는 하지만 그거를 직접적으로 만드는 것이 개발은 아닌 것이죠. 이러한 어떤 이런 추상적인 사용자나 가치, 경험 등을 구체적인 무엇을 개발해야 될지에 대한 내용으로 적용할, 변환할 필요가 이 중간에는 생기게 되는 것입니다.
바로 이 지점에서 IT 온라인 기획자의 필요가 등장합니다. 기획자는 온라인 비즈니스적인 언어들을 실제 개발자들이 무엇을 개발해야 될지를 구체적으로 표현하는 언어로 변환을 합니다. 그리고 비즈니스 모델이 온라인상 비즈니스가 이루어지는 애플리케이션의 구조인 비즈니스 아키텍처로 전환하여 개발의 기준을 잡는 일을 기획자가 하게 되는 것입니다. 뭐 BM을 기준으로 온라인 프로그램 구조를 BA라고 이에 대한 상세한 설명, 기능 화면 정의를 하는 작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선 기획자가 해야 되는 가장 중요하고 우선되는 일은 개발할 앱과 웹을 명확하게 또 구체적으로 정의하는 것입니다. 뭐 외주 개발의 경우에는 프로젝트에서 계약 내용과 전달받은 요구사항을 바탕으로 해서 계약 대상, 개발 대상, 계약의 개발의 대상인 앱과 웹을 구체적으로 명확하게 정의하는 것입니다. 내부 개발의 경우에는 전략적으로 의도한 서비스 제품에 대한 것을 분석하여 앱과 앱이 무엇을 어떤 기능을 어떤 UI를 어떤 식으로 개발해야 되는지를 반영하여 표현하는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기획자를 인사조직 이론적인 측면에서 보면은 일종의 프로젝트 매니저의 역할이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 기획자의 역할이 1위 업무가 프로젝트의 내용과 범위를 정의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물론 기획자가 화면 설계만 담당한다 라고 했을 때는 PM의 어떤 롤과 겹치는 부분은 상당히 작아질 것입니다. 그러므로 화면 설계 시에는 개발 범위와 내용에 대한 기본 자료를 받아서 작업을 합니다. 일단 순수하게 앱이나 웹 개발을 하는 어떤 팀을 보면은 일종의 TFT와 비슷하다고 보여집니다. 왜냐면 일시적으로 모였다가 개발이 끝나면 해체되기 때문이죠. 자, 그리고 개발자나 디자이너는 이 TFT의 목적 달성에 기여할 수 있는 기술적 역량을 가진 인력들을 의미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 기술 인력이 해야 할 일을 정리하고 협의하여 프로젝트가 진행되도록 한다는 점에서 기획자는 TFT 팀장과 비슷하게 됩니다. TFT가 앱의 개발을 위한 팀이라고 만약에 본다 그러면 그렇게 모여진 팀이라고 본다고 하면 R&R적으로 TFT 팀장의 포지션에 준하는 기획자의 어떤 역할은 우리가 흔히 하는 뭐 SI나 외주 개발 프로젝트의 PM 포지션과 겹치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프로젝트 목표와 작업 내용을 계획하고 관리한다는 측면에서도 어떤 PM의 역할과 또 비슷하게 되기도 하는 것입니다. 여기서 팀 내부의 어떤 그런 목표 관리뿐 아니라 아니면 조직 관리뿐 아니라 외부와의 어떤 상호 관계나 역할을 조율한다고 한다면 영락없이 기획자의 역할은 PM의 롤이 됩니다. 물론 TFT 조직 특성에 따라서 R&R은 달라질 수 있습니다. 실제로 어떤 실무 프로젝트, 외주 개발 프로젝트를 보게 되면 많은 경우에 PM이 형식적으로 고객을 담당하거나 아니면 내부 일정을 관리하는 일을 합니다. 그러기에 때때로 PM은 이번 개발 어떤 프로젝트 범위 밖의 일을 추가로 받아오는 일이 생기기도 하는데요. 이유는 이 PM이 이 프로젝트의 전반적인 내용과 전체적인 내용과 범위를 구체적으로 알지 못하기 때문에 이런 일이 발생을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기획자가 있기는 한데 이 기획자가 화면 설계만을 담당하는 기획자일 수 있습니다. 이 경우 전체 앱을 구성하는 구조나 어떤 구성에 대한 설계가 진행되지 않고 정의가 진행되지 않고 바로 뭐 reference 앱을 기준으로 화면 설계를 한다든지 아니면 고객과 인터뷰를 통해서 고객이 요구하는 대로 뭐 화면을 설계하다든지 하는 설계 작업이 진행되고 이 작업 내용을 가지고 개발이 진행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 경우에는 기존 앱이 있는 경우에는 그래도 상황이 좀 낫기는 한데요. 신규 앱이라고 하면 개발이 쉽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기존 앱이 있다 그래도 기본적인 어떤 정책이나 내용에 대한 정리가 잘 되어 있지 않은 상태 또는 앱이 상당히 복잡하고 변화되는 부분들이 많은 경우에는 BA나 기능적인 화면 정의가 없다 그러면은 상당히 개발에 어려움을 겪을 수 있습니다. 물론 경력이 많고 해당 분야에 경력이 많은 개발자를 투입하면 될 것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요. 그렇다고 하더라도 어떤 아까 말했던 기획이 하고 있는 어떤 앱이나 웹을 개발할지에 대한 정확한 정의가 이루어지지 않는다 그러면은 아무리 개발자가 비슷한 일을 많이 했다고 하더라도 쉽지 않은 개발에 빠지게 될 것입니다. 이러한 부분들 같은 경우를 경우는 왜냐하면 이 현재 개발 상황의 어떤 특수성 때문에 발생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획자가 진행하는 이러한 내용에 대한 목표에 대한 구체적인 정의와 상황에 대한 분석 설계는 개발을 진행하는 데 있어서의 그러니까 개발을 진행하는 데 있어서 난이도를 결정하는 상당히 중요한 시작 요소가 될 수가 있기 때문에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떤 기획자가 프로젝트 범위를 정의하고 파악한다는 점에서 PM으로서의 어떤 역할과 비슷하다는 말이 나오게 되는 것입니다. 자, 기획을 단어적으로 한번 풀어본 게 지금 화면에 있는 건데요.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기획은 작업 대상을 파악하고 해당 프로젝트 팀이 달성해야 할 목표를 정하고 이 목표를 달성하기 위한 계획을 세우는 것이다. 이를 앱 웹 개발 프로젝트로 변화해 보면 개발할 앱 웹을 정의하고 이 개발 완료를 위한 계획을 수립하는 것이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습니다. 이때 이 앱 웹 개발 완료를 위한 계획을 우리가 WBS라고 합니다. 이 WBS는 이 비즈니스적인 웹의 설계를 바탕으로 해서 이 개발을 투입되어서 이 개발을 완료할 각각의 기술 파트의 아키텍처 설계자들의 계획을 바탕으로 해서 수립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여기까지가 제가 대학을 다니면서 배운 여러 이론, 기획 관련 이론, 학문들과 비즈니스, 온라인 비즈니스 현장, 앱 개발 현장에서 경험한 것을 토대로 한번 기획에 대해서 정리를 해본 것이고요. 꼭 답은 아니지만 그래도 뭐 다양한 기획 분야에서 제가 경험을 하면서 어떤 기획과 관련된 어떤 공통적인 부분들을 앱에 맞춰서 한번 정리를 해본 것이라서 도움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좀 들기는 합니다. 물론 뭐 다른 의견이 있으신 분들도 있을 것 같기는 합니다. 자, 일단 뭐 참고 정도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고 지금까지 내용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시고요. 다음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